자, 그림과 같이 알파 위에 한 점 P에서 수선의 발을 O라고 하고, 그리고 어, 알파 위에 선분 에이씨에 내린 수선의 발을 B라고 했을 때 뭐 오피, 오비, 에이비, 에이피 A 길이를 구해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. 자, 그림만 봅시다. 우리 그림만 자세하게 봅시다. 자, 보세요. 지금 이거 보자마자 여러분들 뭐가 생각나야 돼요? 삼수선 정리가 생각나야 돼요. 이해되세요? 자, 그 다음에 어떻게 한 점에서 평면 위로 수선 내렸네요. 여기 수선 지금 수직이라고 써 있어요. 그리고 거기서 한 직선으로 또 수선을 내렸어요. 그럼 얘는 자동빵으로 뭐라고요? 결론을 파란색으로 표시해볼까요? 여기가 수직이라고요. 여기가. 여기가 수직이란 얘기예요. 이게 삼수선 정리예요. 근데 지금 구하라는 게 에이피 이 길이거든요. 그러면 이 길이 루트 육이고 이 길이 루트 육이면 이 길이는 뭐겠어요? 당연히 보세요. 여기 지금 직각이라고 표시돼 있어요? 안 돼 있어요? 안 돼 있죠. 그런데 직각이라고 표시를 왜 할 수 있는 거예요? 이 직선과 이 평면 자체가 수직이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 평면 위에 있는 어떠한 직선과도 이 직선은 수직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이 수직을 그을 수 있는 거예요. 아니, 수직을 막, 그, 막 긋고 그냥 계산하면 안 되는 거예요. 왜 그런지 확실하게 알고서 계산해야 답을 제대로 낸 거예요. 아시겠죠? 뭐 그러면 간단해요. 여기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육 더하기 이십오가 루트 이거겠죠. 그래서 여기 루트 삼십일이 될 것이고, 그럼 이제 여기 또 직각삼각형 또 있잖아요. 그렇죠? 여기 직각이니까 그러면 루트 이거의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이니까 여기 루트 사십이 되겠네요. 루트 사십. 그렇죠? 그럼 이 루트 십이 되는 거죠.